홀로 가셨네. 불러보아도 대답이 없는 내 못을 곱던 당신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네요. 어머니 친정 어머니, 어머니 사랑합니다. 아버님 사랑합니다. 탄금예술봉사단 한숙자 단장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후원, 협조, 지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불려한 딸자식 남겨두고 호련히 가시던 그날 하늘이 무너진다 주저앉아서 통곡을 했었답니다. 불러보아도 대답이 없는 곱고도 곱던 당신 보고 싶으니 볼 수가 없네요. 어머니 친정 어머니 불러보아도 대답이 없는 내 못쓰고 딴 당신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네요. 어머니 친정 어머니, 어머니 사랑합니다. 오늘의 마지막 무대 꼬마신랑 국악가수와 편안히 함께했습니다. 탄금예술봉사단 계기주식의 많은 응원과 수청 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게 예, 꼬마신랑 국악가수 이름이 올라가니라 탄금예술단 티비에서 올라왔어요. 그 탄금예술단 티비.
저거 막 까불고 그런 거 다 지워버려야 돼. 아니, 저 찍는 거 몰랐어요.
아니, 그런 거 올리면 안 되지.
어, 찍는 거 몰랐어.
편집을 다 해서 그냥 까본 것은 그런 것은 재미로 나가요. 절대 절대 픽사는 올리면 안 해요.
어. 아니, 이거, 이게, 이게 고장났다고 그래서 안 넣어주려고 그랬어.
<laughs> 그랬구나.
그랬더니 물어보니까 저기 지금 들어가고 있지야.
아, 언젠가 하여튼 하여튼 잘 보이면은 안 올리고 좋은 것만 찍어서 올려.
깜짝 놀라서 그래가지고. 아니, 여기는 어머나, 어머나, 그래서.
공짜는 공짜를 안 써.
그러니까 난 못 살아.
자, 빨리 저기.
그러면 네가 찍으니까, 우리 찍는다고 말을 해줘야 돼, 다음부터는.
완전 돈 벌면은 나가 입금시키면 되지. 아니지, 저쪽 저 저 저.
아, 여기다 뭐 옷을 하잖아.
아, 괜찮아.
나, 괜찮아.
그것은 다 편집해.
그치?
그리고 그 가다가 하는 것은 쇼타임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쇼, 쇼트로 나가기
아.
아, 이제 얘기 그만하고 빨리 정리.
때문에
어, 빨리 이제
픽사는 절대 안 나가.
정리, 빨리 빨리 정리.
춥고 이제, 아, 얼른 이제 빨리 가야지.
정리만, 빨리 정리.
막 추워가지고.
아이, 또 마시면 정신
알?
일단 전기를 다 끄고 전기를 끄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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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정리, 정리. 빨리, 빨리.
형이!
쉬어, 빨리.
깨끗이 있었구먼. 진짜 깨끗이 좀 쉬지 그래, 진작에.
아니, 말씀을 해주셔야 때까지
아이고.
아이,
시끄럽게 막 쳤으면 좋았을 걸.
두 개씩 놨었는데,
아이, 이제 나이, 나이가 있잖아. 까먹어, 자꾸.
깜빡깜빡해.
아침, 저녁으로 틀린데, 뭘. 아침, 저녁 틀린.
아니, 시장님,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 아침, 저녁으로 틀린데, 뭐. 어, 아, 이거, 이거, 이거부터 하지. 그거 놔두고, 이걸. 에? 이걸 하시라고, 놔두고.
아니, 왜 이렇게 추운 거야? 갑자기 하루 사이에?
저, 이거, 저, 저, 저기.
어?
날씨가, 날씨가 장난이 아니에요.
추워가지고 살 수가 없네. 어머나.
나는 그냥 사우나에 푹 지지고 나왔더니,
아니, 오랜만에 어머나 날, 날씨가 좋아서 그래.
스피커 이거.
사우나를 팍 지지고 나왔더니 추운지는 모르겠는데, 딱 좋은 날씨구만.
아우, 뭐,
사장님, 사장님 이거 빨리, 빨리 챙겨요.
뭐 뜨끈뜨끈한 거 먹자.
예?
예, 예.
챙겨요. 저 보니까.
아, 뭘 먹어야 되나? 뜨끈뜨끈한 거. 아.
일단 저기서 찌, 찌, 찌개가 좋지.
빨리, 빨리, 빨리.
찌개.
아니, 설치해, 설치.
저기, 빨리 가.
감자탕 먹을까? 그 전에 먹었던 거?
응. 어디, 어디?
그거 뜨끈뜨끈한 거 뭐, 어떠셔?
어디, 어디, 어디? 삼계탕 어디 있어? 어디, 어디 있는데?
실장님, 어?
에? 어디 있어? 삼계탕이 어디 있는데?
그때 그때 먹었던 거 다 전국에 쫓게.
어디, 어디? 네?
전국에 쫓게 전에 먹었던 걸로 해.
그게?
먹어갖고, 왜냐면은 미리 예약을 해야지 되니까.
사장님, 자, 이거 빨리, 빨리, 빨리 챙, 챙겨갈게, 이거.
아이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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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가지고 왔는지를 알아, 내가? 아, 이거 두 개, 전기 두 개하고, 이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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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만 이거.
금방 해요.
스피커 반주기하고 연결하는 거 두 개.
이거 먹자.
연결하는 거 두 개. 하나는, 하나는 아까 차에, 저기 차에서
아,
아, 도전하야.
여기서 좀 안, 안 뺐고, 하나만 있으면 돼.
아유,
하나는, 하나는 안 뺐고요. 하나만 있으면 돼. 저거 스피커 연결하는 거.
정말 신랑이 조용히 하니까 이제 또 간장이 좀 써.